안녕하십니까. 꾸준히 하는 준입니다. 어, 저는 사실 24시간, 어, 제가 이거를 진짜 <laughs> 보여드리면 엄마한테 뒤질 것 같아요. 이게 뭐 잘랐다고 이걸 약을 보여주냐. <laughs> 근데, 아임뚜렛 이님 때문에 영 증거를 보여드려야 할것 같아요. 제가 이제 약을 이렇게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잠이 안 와서 수면제, 조피뎀 아, 이거를 이제 3 주치를 받고 있습니다. 불안증과 잠을 잘 이루지 못해서 약을 조금 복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술로 거의 매일 같이 저녁만 되면 음, 친구들과 놀고 이제 새벽이 들어가는 그런 술로 제 인생을 즐기던 그런 일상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에 약을 조금 줄이고 건강한 삶을 목표로 잡고 어 2020년 제삶에큰 변화를 일으키고 싶다는 어 그런 마음에 아침형 인간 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Have it, make it. 진짜 잠을 너못 잤어요. 제 타이틀은 뭐죠? 이제... 항상 말씀입니다, 공 잠을 잘못 자니까 이게 좀 하루가 힘드네요. 어제 시 작심삼일이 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제 몸날씨는 아주 말음입니다 5시에 일어나더 오늘은 왜 늦게 일어나? 음, 뭐, 너무 시원 Let's 아침엔 역시 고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 하루는 좀 쉬. 오늘도 오늘 오늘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조금은 나았는데 어, 아직은 덜난 상태지만 그 자전거 뛰었습니다. Yeah. I know brain. Marvin Divine. Uh, I'm saying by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 saying that I wasn't right. That I was right by your side. You manipulated playing games. You. 나 드디어 합무한스가 지났습니다. 와, 진짜 장난치고 그. 1주차때 서울 가는 게 굉장히 큰 타격을 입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어 이제는 조금 어, 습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나머지 15일은 진짜 쉬지 않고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목소리> <목소리> 비가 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간다 가지야. Uh, yeah, my life is lovely, now I'm focused on me You said you were about to die, I guess the car is on E But see, I ain't even tripping, cause I just chose to believe That somebody gon' come around and give me just what I need I don't wanna see you finally see you looking down And now i to me crying, saying you miss having me around Gave you chances and you blew it, you so easily influenced All the times you told me beat it, now you gotta face the music, I'm saying 장경범 대표입니다 아, 몰랐어요? <laughs> 14년 정도? 14년 정도. 네. 어. 어릴 때부터 아, 어릴 때부터. 트레이너를 20대 때 하다가, 네. 이제, 네. 어, 여기 트레이너도 했었거든요. 아, 네. 하다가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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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네. 이렇게, 이렇게 대단하신 분입니다. I k n o w Brain. m a r v i n d e f i n e Uh, I'm saying bye to all the lies and all the times you cried Saying that I wasn't right, yet I was right by your side You manipulator, playing games, your friends commentators And I don't know what you say about our private conversations But it's got them hating things on all the rumors You be claiming it's cool, I'm done with you So they can throw you a celebration You gon' hate it when you see me with somebody, living matter I'm trying to tell you that me just doing me Gon' have you jealous, uh

Is the future. 자 이렇게 한달 동안 최대한 술이나 인스턴트 엄청 절제하고 식단 조절하고 이렇게 병행하면서 어, 진짜 단순히 아침에 일어나서 유산소 운동 30분을 하자 라고 시작을 해서 저는 이 아침형 인간 프로젝트를 정말 상상 이상으로 많은 변화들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어, 근데 딱한 가지 큰 변화는 진짜 멘탈이었습니다. 정신적인 것. 어, 나도 마음만 먹으면 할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과 자존감이 조금 높아졌던 게 가장 큰 변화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안증이나 이제 잠을 잘못 자는 것들은 어, 오랜 시간 저한테 축적되어 온 것이기 때문에 어, 단번에 낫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꾸준히 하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같이 미생에서 어, 완생으로 이어지는 그때까지 저와 함께 성장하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힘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밝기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꾸준하.